놀랄만한 은총, 놀라운 은총 하겠습니다. Amazing Grace. 놀라운 은총입니다. Amazing, Amazing Grace, the sweet sound. 놀라운 은총, 얼마나 감미로운 소리인가 하고가 들어가겠죠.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the wretch like me. Wretch, like 나 같은, 나와 같은 나쁜 사람들을 구해준, 나와 같이 나쁜 사람들을 구해준 그 은총이, 그 은총이 얼마나 감미로운, 부드러운 소리인가 이겁니다. I once was lost. 나는 전에 한 번 잃어버렸습니다. 나를 잊어버렸다. But now am found. 그러나 지금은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린 나를 지금은 찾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한 번 잊어버렸습니다. 과거분사. 그러나 지금 나는 차, 발견했습니다. Was blind, but now I see. 전에는 블라인드, 감춰졌었는데, 전에는 감춰졌었는데, 그러나 지금은 나는 볼 수 있습니다. 즉, 영광을 되찾았습니다. I see, 뭘 쳐다본다는 얘기니까 영광을 되찾았습니다. 그런 얘기죠. 다시 말씀드리면, 저 전에는 나, 나를 잊어버렸지만, 나를, 나라는 사람을 잊어버렸다가도 지금은 새로 찾았습니다. 그런 얘기죠. That's what grace was great taught, taught my heart to fear.
그 은총은, 그 은총은 나의 심장을, 나의 마음을 가르쳤습니다. 경, 무서워하기를 가르쳤습니다. 무서워한다는 뜻은 이제 어른을 무서워한다, 경외한다는 뜻입니다. 경외하는 방법을 나한테 가르쳤습니다. 그 은총이 나로 하여금 경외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And grace, and grace my fear believe. 그리고 그 은총은 나의 그 무서움을 가라앉혔습니다. 진정시켰습니다. 무서워할 줄을 아는 방법을 가르쳐 줬고 그 무서함을 또 진정시켰습니다. 그래야지. How precious. 얼마나 귀한가. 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 은총이 나타나는 것이 얼마나 그 귀한 것인가. 그 은총이 나타나 appear. 그 은총이 나타나는 것이 바야바로 얼마나 그 귀한 것인가. The hour that I first began believe. 그 시간은, 그거는 내가 처음으로 믿었던 그것입니다. 내가 처음으로 그 믿었던 그 시간에 은, 은총이 나타남이 얼마나 그 자랑스러운 일인가, 고귀한 것인가, 그, 그겁니다. 여기에 이제 일 절이고 이 절이고 And we been there ten thousand. 우리, 우리가 천년, 시, 저기, 열의 천이니까 만 년이죠. 만 년이라서 아주 오랜 동안, 오랜 동안 거기서 오랜 이어, 만 년간, 그러니까 아주 오랜 동안 거기서 살고 있을 때, 살고 있을 때, the bright shining as the sun 태양이 태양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태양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태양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No less than, no less the day, the God script praise sing. 하나님의 기도가 하나님의 기, 기, 기도를 노래할 때 그 시간보다 하나님의 기도를 노래할 때 하는 그 날짜보다 then I believe, 아, believe I forgive, 어? Forgive. 내가 처음 시작한 때보다 더 보다 더 많이, 내가 더 처음 시작할 때보다 더 많이 하나님의 그 기도가 오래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